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면서 공부나 뭐 관계, 건강, 또 돈 문제처럼 어, 이건 정말 넘기 힘들다 싶은 벽 앞에서 그냥 이젠 어쩔 수 없나 보다 하고 좀 체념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네, 있죠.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도 있고요.
음.
오늘 우리가 함께 음, 좀 깊이 들여다볼 설교는요. 바로 이런 막막함 속에서도 희망을 이야기하는 사사기 삼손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삼손 이야기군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압제에 너무 익숙해져서 부르짖음조차 잊었을 때, 근데 하나님은 그 침묵 속에서 먼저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맞아요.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포기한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시작하시는지, 예, 그걸 좀 파고들어 보죠.
네, 좋습니다. 그 사사기에 반복되는 패턴, 그러니까 죄, 압제, 부르짖음, 그리고 구원. 이 사이클에서 삼손 시대가 좀 특이하잖아요.
아, 그렇죠.
결정적으로 부르짖음이 빠져 있어요. 사십 년 동안 고통받았는데도 뭐랄까 그 고통에 그냥 무뎌진 거죠. 하나님을 찾지 않은 거예요.
사십 년이면 정말 긴 시간이네요.
네, 오늘 우리가 분석할 설교는 바로 이 지점, 그러니까 백성들은 침묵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는 그 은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설교의 첫 번째 핵심, 바로 그거네요. 우리가 침묵할 때조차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메시지?
네.
사사기 십삼 장 일 절 보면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했다고 나오는데, 근데 이번에는 이전과는 다르게 고통 속에서도 부르짖질 않아요.
그렇죠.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고통이 뭐랄까 그냥 일상이 되어버린 거죠. 영적으로 완전히 무감각해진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고통이 너무 길어지면 변화에 대한 기대 자체가 사라지게 되거든요. 어쩔 수 없지 하고 어쩌면 우리 안에도 좀 이건 안 돼 하고 그냥 덮어둔 그런 영역이 있을지도 모르고요.
음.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이 움직이셨다는 점을 이 설교는 굉장히 강조합니다. 아이가 없어서 가문의 미래마저 좀 불투명했던 마노아 부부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죠. 그리고 생명을 약속합니다.
아, 삼손의 탄생 예고.
맞습니다. 태어날 아들 삼손은 나실인으로 구별될 거라고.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서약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으로 이스라엘 구원을 시작할 것이라고 예고하죠.
음, 시작한다는 표현이 중요하네요.
네, 중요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스라엘이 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설교에서 말하는 예상치 못한 은혜의 시작입니다.
와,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 같아요. 삼손은 다른 사사들하고 좀 다르잖아요. 군대를 모으지도 않고 어쩌면 본인이 사사라는 자각도 좀 희미했을 수 있고요.
그렇죠. 행동도 좀 그렇죠.
네, 시작부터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겠다고 고집하면서 율법을 어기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요. 그런데 설교는 이 대목에서 아주 놀라운 해석을 제시하더라고요.
어떤 해석인가요?
이 선택마저도 삼손의 그 잘못된 선택처럼 보이는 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칠 어떤 틈을 만들기 위한 계획의 일부였다는 거예요. 사사기 십사 장 사 절에 그런 뉘앙스가 있죠.
아, 정말 중요한 지점입니다. 물론 설교가 삼손의 죄를 정당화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네, 그건 아니죠.
다만 인간의 약점이나 실패, 그런 잘못된 선택조차도 하나님의 더 큰 그림, 그 주권적인 계획을 막을 수는 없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죠.
인간의 실수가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릴 수 없다.
그렇죠. 삼손의 그 엄청난 힘의 근원도 사실 삼손 자신이 아니었잖아요. 성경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했을 때 비로소 힘이 발휘되었거든요.
아, 가세요. 여러 번 나오죠.
네. 그 히브리어로 찰라흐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게 뭐 세차게 임하다, 돌진하다 이런 뜻이에요. 마치 하나님께서 삼손을 확 사로잡아서 당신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듯한 아주 강력한 개입을 보여주는 단어죠.
하나님이 그냥 압도적으로 임하셨다.
네. 그래서 맨손으로 사자를 찢고 나귀 턱뼈 하나로 천 명을 상대한 건 이게 삼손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그를 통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다. 이렇게 설교는 해석합니다.
와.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너무 무력해서 오히려 삼손을 블레셋에 넘기려고까지 했잖아요. 싸울 의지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아, 정말 답답한 상황이네요.
네. 설교는 바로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날 죄 문제 앞에서 무감각하게 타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고 좀 날카롭게 꼬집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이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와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뿐이라는 메시지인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설교의 마지막 핵심으로 넘어가 볼까요? 삼손과 예수님을 비교하는 부분인데 여기서 중요한 차이점을 드러내죠.
네, 맞습니다. 둘 다 천사의 예고로 태어났고 또 특별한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했고 적들 가운데서 죽음을 맞이했다는 점에서는 좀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네, 공통점이 있죠.
하지만 설교는 결정적인 차이점에 집중합니다. 첫째, 삼손은 자신의 죄와 실수 때문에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
아,
둘째, 삼손의 죽음은 그는 비극적인 끝이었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부활로 이어졌다는 것.
죽음을 이기신 거죠.
그렇죠. 그리고 셋째, 삼손은 구원을 시작했을 뿐이지만 아까도 나왔지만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을 완성하셨다는 겁니다.
시작과 완성, 큰 차이네요.
네. 그리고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이라는 어떤 외적인 조건에 매여 있었잖아요. 좀 불안정했죠. 하지만 예수님의 능력은 하나님 아들로서의 그 본질과 아버지께 대한 완전한 순종에서 나왔다는 거죠.
근본적인 차이가 있군요.
네. 그래서 결국 설교는 우리가 삼손처럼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자. 그리고 우리의 참된 소망은 그런 불완전한 영웅이 아니라 완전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 두어야 한다. 이렇게 역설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신 그 승리에 달려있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복음의 핵심으로 귀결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설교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우리가 침묵하고 실패할 때조차 하나님은 먼저 찾아와 일하신다. 은혜죠.
네, 은혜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과 실패까지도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며 결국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그리고 셋째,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과 완전한 구원은 불완전한 삼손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맞습니다. 오늘 이 설교 말씀이 청취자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울림을 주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여러분 삶에도 아, 이건 정말 안 바뀔 거야. 이 문제는 절대 해결 안 돼 하면서 스스로 포기하고 외면해온 그런 영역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음, 있을 수 있죠. 설교는 바로 그 싸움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라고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우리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실패 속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네, 여러분의 가장 깊은 절망과 실패의 자리에서조차 하나님께서 이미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실지도 모른다는 그 가능성, 그걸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